그 워싱턴 선언이 확장 억지를 명확하게 하고 동맹국에 대한 보장을 한다는 차원에서는 상당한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저는 보는데, 사실 그 확장 억지 능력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과연 얼마만큼 진전이 있었는지 제가 보기에는 좀 별 변화가 없는 것이 아닌가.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앞으로 그 보완할 여지가 많은 것 같은데, 아까도 그 말씀하신 것 가운데 미국이 전술핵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건 본토하고 유럽에 한 500여 발 가지고 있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과연 미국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전술핵 뭐죠? B612인가요? 그리고 WT 76-2 이것 가지고 충분히 한반도에서 전략핵을 북한이 전술핵을 사용했을 때 과연 우리가 escalation을 막아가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것이 그 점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천영우 이사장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북한이 좀 억지 정책 전략 면에서 보면은 상당히 특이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대개 보면 이 MAD라는 것도 보면 결국 합리주의 행동, rational behavior를 전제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북한의 어떤 체제의 특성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차이가 있다고 보고, 또 한반도의 경우에 전략 중심이 굉장히 얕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한국 맞춤형 억지 전략이라는 걸 우리가 좀 개발해서 미국과 설득하면서 우리의 필요한 부분을 메꿔나갈 필요가 있지 않은가라는 질문을 드리고 싶고, 세 번째 정홍용 본부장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거부를 하기 위해서 우리의 이제 여러 가지 능력을 개발할 능력을 제시해 주셨는데, 그 가운데 상당 부분은 우리가 선제적, 이 공세적 그러한 자세를 취하게 되어 있는데, 그럴 경우에 핵을 가지고 있는 북한으로부터 재래식 전력에서 한국보다 훨씬 열세에 있는 상황인데, 그게 바로 핵전으로 에스컬레이트 할 위험은 없는 것인지, 그런 위험이 없이 그러한 거부가 이루어져야 우리가 기대하는 한반도에서의 핵전쟁을 막는 결과가 올 것인데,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
이제 억제 능력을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로 보면 하드웨어는 뭐 갑자기 바뀌는 건 아닌데 일단 저는 제 글에서는 썼고 설명은 못 드렸는데 핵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김정은의 입장에서 보면 한미가 뭔가 핵을 논의해. 그래서 북한의 반응도 있었죠. 그런 측면에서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좀 능력이 신장됐다 이렇게 보고요. 토마스 셸링 경제학자가 얘기했지만 억제는 인지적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과도한 신호를 전달해서 내가 희망이 없으면 억제가 실패할 수 있고요. 또 이제 억제에 대해서 말씀 많이 하셨지만 뭔가 틈새가 보이면 또 그 틈새를 뚫고 들어와서 성공할 수 있겠다. 해서 또 이제 억제가 실패할 수 있고, 또 아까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핵무력 정책법에서 나와 있었지 이 정권에서 희망이 없다, 내가 죽을 것 같다 하면 또 북한 억제가 실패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억제라는 게 미국의 70년의 역사를 보면 달래는 메시지도 보내고 하드웨어도 강하게 해야 되고 아주 복합적으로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런 차원에서 이제 제가 제시했던 것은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서 트럼프 때 하기로 했던 SLCM-N을 이제 안 하기로 했고, 트라이던트에다가 이제 소위 말하는 W76 warhead의 위력을 100킬로톤 넘는 거를 10킬로톤 이하, 정확히 알려진 건 10킬로톤 이하까지만 알려졌는데 5에서 7킬로톤 말씀하셨지만 저위력으로 실어놨는데 미사일 생긴 건 똑같거든요. 근데 이게 특정 목적 억제를 해서 쏘면은 이게 100킬로짜리인지 얼마짜리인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확전 위협이 더 있는 미사일이지 않느냐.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쟤네들은 지금 전량 전술무기 여러 가지 세트부터 해가지고 많은, 그러니까 이게 적절한 사용의 문턱도 보장이 돼야 되지만 또 적정히 사용할 수, 야, 미국이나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위협도 줘야 되고 굉장히 미묘한 게임인데 그런 측면에서 균형적 대응력 측면에서 필요하지 않겠느냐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헬무트 슈미트 수상도 굉장히 비판을 했죠. 이게 보복이냐 파괴냐라는 책을 써서 비판을 했는데 수위에 맞는 대응적 균형력을 갖추는 노력, 이런 것들은 우리가 미국에 요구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천 이사님.
예, 좀, 예, 어려운 질문인데, 이게 북한에 대해서 저는 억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맞춤형 억제 전략이든 뭐 그게 이미 있지만은 그 전략으로 가지고 평시에 억제하는 데는 저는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아까 제일 문제는 억지가 실패할 순간이 다른 핵무장국에서는 올 수가 없는데 북한에만 올 수 있다는 거죠. 정권이 무너질 상황 정도 나라가 무너지면 선거를 하든지 있는 지도자를 몰아내면 되는데 북한은 그걸 못하니까 이 김정은을 보호하기 위해서 오히려 백성들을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체제이기 때문에 그걸 핵을 한번 사용해보고 망하더라도 핵을 사용 안 하고 그냥 망하는 것보다는 핵을 사용하고 망했다는 이 북한의 손익구조, 김정은 체제 특유의 손익구조, 이것 때문에 억제가 실패하는 거지. 많은 사람들은 그 적화 통일하기 위해서 북한이 핵을 사용할 것, 저는 그런 걱정 안 합니다. 적화 통일이 아무리 중요해도 김정은 체제가 살아남는 것보다는 중요할 수가 없는데 자기 망할 각오를 하고 적화 통일을 할 가능성은 저는 아무리 북한이라도 잘 없다고 봅니다. 이게 이제 종심이 짧고 우리가 완벽한 이 사전 탐지가 불가능한 북한에 대해서 이게 사실은 그 억지 실패가 일어날 때 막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뭐 한 99% 막아낼 수 있지만 100% 막아낸다는 거는 그건 뭐 기술적으로 정장군님 더 잘 아시겠지만 <laughs> 그거는 저는 뭐 굉장히 어렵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네. <clears throat> 아까 제가 발표해서 선제적 공세적이라는 의미 자체는 핵무기를 우리가 먼저 쓰거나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은 그 선제적 공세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얼마나 빨리 정찰 자산을 북한 쪽으로 보낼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물론 전쟁이 일어나면 당연히 보낼 수 있지만 초기 단계 제일 중요한 게 제공권 장악이고 현재 운용하고 있는 수단 중에서 위성이나 남한 지역 상공에서 북한을 정찰하는 정찰기는 정찰이 제한되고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은 직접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자산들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자산들이 뭐냐면 UAV, 그 다음에 공군 정찰 자산들입니다. 결국 그런 자산들이 얼마만큼 빨리 들어갈 수 있냐에 따라서 결국 식별을 얼마만큼 높이고 얼마나 많은 것을 지상에서 파괴시킬 수 있냐 하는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의 선제적 공세적으로 우리가 전력을 운용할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예, 네, 제가 질문 드린 건 예를 들면 킬 체인이나 이런 데에서 우리가 상정하고 있는 거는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 징후가 있거나 뭐 할 때 우리가 먼저 때린다는 개념에 입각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사실은 escalation의 위험을 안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차원에서 질문 드렸던 거고, 정찰 뭐 이런 거하고 관계없이.
근데 이미 이제 핵 거부가 실패했다는 것 자체는 전쟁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정찰 자산을 공세적으로 빨리 운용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지상에서 파괴할 수 있는 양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방청석으로 옮겨서 질의응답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그 질문을 받고 그 다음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본인이 누구신지 밝히시고 질문은 30초에서 1분 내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코멘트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예비역 해군 중장 서영길입니다. 우선 박 차장한테 좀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북핵에 대해서 군사적인 대응 측면에서 확장 억제를 위해서는 목적은 확실한 군사적인 우위를 확보하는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목표는 북한의 전의를 분쇄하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현재 미국과 우리는 전략자산을 상시 배치하고 또 그리고 미국과의 핵공유 그리고 이 한미연합작전계획, 특히 전시작전 계획의 그런 문제를 확실히 반영하는 게 중요하지 않느냐. 저도 이제 군에서 산 지 오래됐지만은 이런 것들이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특히 실행계획을 위해서 전시작전 계획에 반영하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실무자로서 지금까지 해왔던 걸 고려해서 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발표 내용이 좋아서 그런지 질문 내용이 별로 없으시네요.
케이블리니까 미국 본토에 가서 한 여러 달 동안 실제 지원 부서까지 다 서명을 하고 식비들도 바꾸고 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계획이 진행 중인 걸로 이렇게 알고 있다. 그리고 반드시 가장 확실한 실행력은 계획이다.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clears throat> 이번에 후쿠시마 방류수 문제가 지금 우리 굉장히 큰 이슈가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탈원전이냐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계속하느냐 이 문제가 또 중요한 과제예요. 근데 지금 북한이 노리는 미사일 개발의 목표 가운데 우리 원자력 발전소가 포함되거나 또 그 원자력 발전소가 타격을 입어서 거기 타격을 입었을 경우 나오는 그 소위 방류수, 그것이 또 생긴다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지금 보면은 전 세계의 과학은 후쿠시마 방류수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의도적으로 대대적인 선전선동이 계속되고 있다면은 그것은 또 북한이 또 그걸 뒤에서 사주하고는지도 모른다고 하는 그런 우려를 감안할 때 앞으로 북한이 미사일을 통해서 우리 원자력 발전소를 공격한다는 가상시나리오를 작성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우리 박철균 선생 답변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우리 장군님이 답변.
정운용 여러 가지 부수 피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kill chain이나 이런 게 작동돼서 거부적 억제, 그러니까 사용하기 전에 억제를 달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킬 체인 문제는 사실 무기체계를 운용하는 하나의 프로세스 절차입니다. 절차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원전을 목표로 해서 공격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저희들이 그 전체적인 방어 체계를 이제 제대로 분석해서 갖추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데, 현재는 저희들이 그 주로 그 방어 개념이 공군기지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그 실무에서 검토를 해서 중요한 방어시설 중에 원자력 단지라든가 또는 주요 산업시설이라든가 이런 게 필요하다면 추가 배치를 해야 됩니다. 추가 배치를 할 때는 두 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되는데, 하나는 탄도미사일에 대한 방어책과 두 번째는 이제 크루즈 미사일, 그러니까 CM에 대한 그 방어책을 동시에 강구를 해야 됩니다. 최근에 북한이 화살이라고 하는 순항미사일을 다 1500km 정도 사거리라고 밝혀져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비한 방어책이 두 개가 다 동시에 강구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이제 전체적인 이제 방어계하고 같이 연계해서 종합 검토를 통해서 그 방어체계의 재배치나 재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한 시기라고 봅니다.
예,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한 말씀 더 이영일 의원님 질문하신 거에 좀 답변에 보태자면 말이죠. 우선 북한이 재래식 미사일로 공격해가지고 우리 원자력 발전소라는 게 재래식 미사일 맞아가지고는 안 부서질 정도로 설계가 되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 뭐 미사일 거기다 정확하게 맞추기도 힘들지만은 거기에 정확하게 맞추더라도 재래식 탄두로 가지고는 아무리 강한 북한이 가지고 있는 좀 미사일을 쏘아가지고는 이 원자력 발전소의 이 사일로 이거는 끄떡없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투기 같은 데 가서 부딪히더라도 그거는 저 안에 그 원자로 내부가 손상이 된다든지 안 되도록 사일로가 다 설계가 돼 있는 거 제가 아마 나중에 황일순 교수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그 정도는 다 돼 있는데, 만약에 북한이 전술핵을 가지고 우리 저 원자로 있는 그 사일로에다가 명중을 하게 되면 그거는 좀 상당한 저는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를 들어서 히로시마나 나가사키 그 원자 핵폭탄 떨어진 데 가보면 그 정도 위력 가지고는 거기 있는 나가사키에 떨어진 자리에 있는 무슨 교회 이 벽돌 그것도 되게 안 무너졌거든요. 그리고 히로시마도 그 딱 떨어진 자리, 소위 그라운드 제로에 있는 그 건물에 골조는 그대로 있습니다. 옆에 좀 콘크리트 같은 건 좀 떨어져 나갔지만 골조는 그대로 되게 다 한 반 정도 다 남아있죠. 그 콘크리트 같은 것도. 그러니까 그 정도 위력 가지고는 그보다 훨씬 더 강하게 그 원자력 발전소를 지어놨기 때문에 핵무기도 아주 강한 위력의 핵무기 가지고 정통으로 딱 거기에 사일로에 맞지 않으면 그게 뭐 사일로가 넘어지고 이렇게는 안 되도록 아마 설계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굉장히 우리 원자력 단지에 되게 뭐 6개, 8개 원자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우리 전력 공급 측면에서 중요하지만은 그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방류수만 나와도 겁을 내고 하는 상황이니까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지금 미사일 방어망이라는 게 되게 군사기지 중심으로 우리 비행장이고 뭐 중요한 뭐 국가기관 시설이라든지 군사기지 보호하는 걸 중심으로 되어 있는데, 원자력 발전소 단지에도 다 저는 뭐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원자력 발전 단지에는 다 아마 날아오는 미사일 막을 수 있는 그 미사일 방어망을 앞으로 보강을 내가 안 돼 있다면 그 보강을 해서 다 설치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는 킬 체인으로 놓치는 이 북한 미사일을 원자력 발전소는 안 맞도록 다 그냥 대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한 분 추가 질문 받고 끝내겠습니다. 시간이, 예, 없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미국 노스그린빌 대학 이종훈 교수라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우려하기를 만일 대한민국 핵무장 또는 미국 전술핵을 한반도에 배치하면 그동안 30년 동안의 한반도 비핵화의 노력이 실패했다는 것을 스스로 우리가 외교적으로 인정하고 북한의 실질적 핵보급을 인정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은 그런 우려가 있긴 있습니다. 과연 한반도 비핵화에 대한 그 트랙, 그리고 한국의 핵 확장 억제, 이게 two track 같이 갈 수 있는지 아니면 하나를 선택하면은 결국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예. 우리 누가 답변하시겠어요? 천 이사장님이 답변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네, 한반도 비핵화는 말이죠. 우리가 공식으로 한반도 비핵화 폐기한다는 선언은 하지 않았지만은 그 이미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사망했는데 우리가 아직도 사망 신고를 정식으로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한반도 비핵화는 이미 북한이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에 일종의 그 material breach 상태에 지금 있는 게 벌써 1차 핵실험부터 따지더라도 17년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1차 핵실험 이후 상황에서는 한반도 비핵화라는 건 우리가 하나 장기적인 목표로서 한반도 비핵화한다는 게 그 이후에 뭐 싱가포르 공동선언도 있고 싱가포르 공동선언의 대전제가 한반도 비핵화죠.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거기에 대한 립 서비스는 하지만은 가끔 가다가 그 죽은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에 대해서 가끔 그 립 서비스 하는 것도 가끔 있긴 하지만은 죽은 걸로 간주를 해야죠. 한반도 비핵화는 더 이상 살릴 가망이 없다는 전제하에 저는 안보 전략을 세워야 된다고 봅니다.
그 질문하신 것 관련해서 제가 조금 더 덧붙이면, 비핵화 교섭이 지금 정체 상태에 있지만 우리가 확장 억지나 억지를 강화한다고 그래서 비핵화 노선이 죽은 게 아니고요. 두 개는 저는 양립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박 차장님이 조금 더.
제가 전시 계획에 대해서 약간 오해가 있으실지 몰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2011년에 확장억제 정책위원회가 시작된 이후 공동기획, 실행, 맞춤형 수단 운영 연습 여러 차례 해왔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발전하기 전까지의 많은 단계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 계획 발전까지 가는 게 맞다, 이런 차원의 말씀이고, 또 하나 이제 다른 재래식 전력하고 다른 것은 이 소위 말하는 선언 정책이라는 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제 여기 글에는 있지만 시간이 없어서 설명을 못 드린 걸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걸 뭐 참 이게 이 양면성을 지닌 문장인데요. 이거는 뭐 바이든 트럼프 비슷하게 문구가 다 되어 있습니다. 핵무기가 존재하는 한 핵무기의 가장 근본적인 역할은 미국과 동맹국 그리고 우방국에 대한 핵 공격을 억제하는 것이다. 이게 문장이고, 그 다음 말이 이제 주목해야 되는데, 미국은 극단적인 상황에서, 이 극단적인 상황은 핵을 포함한 재래식 극단적인 상황도 다 포함되는 겁니다. 극단적인 상황에서 미국과 동맹국, 우방국의 핵심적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만 이 핵심적 유익을 지키기 위해서만이라는 것은 핵 사용의 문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핵심적이. 핵무기의 사용을 하겠다도 아니고 고려할 것입니다. 라고 돼 있는 것이 이 사실은 이제 다른 재래식 전력하고 달리 이것이 작전 계획화가 되더라도 이런 요소가 있다는 것이고, 또 핵무기 사용에 관한 최종 권한은 대통령에게만 있습니다. 대통령에게만 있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을 좀 감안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예.
북한에서 이제 미국의 대외 정책의 어떤 신뢰성 문제 때문에 지금 많은 국민들이 좀 걱정을 하기 때문에 확실한 방법은 그걸 전시작전 계획에 반영함으로써 그 어떤 이 확장 억제라든지 핵무력 억제를 하는 데에서 확실한 방법이 아니냐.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전시작전 계획에 반영함으로써 국민들을 안심시킬 수 있고 우리도 거기에 대한 신뢰성을 부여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질문을 드린 겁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취지는 아마 충분히 이해됐고 답변을 아마 제대로 못 드리는 이유의 일부분은 아마 상당 부분은 비밀로 돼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지금 또 진행 중인 상황이지만 비밀이기 때문에 언급을 못하는 그런 면도 있으리라고 저는 짐작을 하고요. 말씀하신 대로 이 북한 핵이 고도화되면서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위협에 대한 불안, 그런 차원에서 동맹국으로서 보장, assurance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그거 차원에서 그런 맥락에서 워싱턴 선언이 나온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지금부터 어떻게 워싱턴 선언을 잘 이행해서 우리가 그 선언을 통해서 얻고자 했던 바를 어떻게 얻어내느냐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출발이라고 생각을 하지 이게 종점이 아니라는 걸 좀 우리가 다 함께 공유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오늘 사실 시간이 조금 넘었습니다만 세 분이 아주 중요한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워싱턴 선언의 그 함의, 우리 확장 억지를 강화하는 데 있어서 함의를 우리가 들었고, 그리고 북한 체제가 갖는 특성에 따른 보통 핵 억지 전략의 함정, 그리고 그 함정에 대비하기 위해서 거부에 우리가 역점을 둬야 하는데, 거부를 위해서는 어떠한 조치들이 이루어져야 하는가라는 점에 대해서 우리 정 장군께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번 1세션에서는 이 북한 핵 고도화, 뭐 여기서는 고착화라고 그래서 이제 뭐 조금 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고도화는 여지가 좀 나중에 비핵화 트랙이 아직 여지가 있는 거고, 고착화니까 이거는 이제 완전 억지 쪽, 방어 쪽으로 가는 그런 의미는 있습니다만, 그런 차원에서 한번 일별해보는 그러한 토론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